What's the day today?
I don't know. Wine day?
Yeah. <laughs> 지금 이 사람들은 겨울에 와인을 쟁여놓고 먹나 봐요. 날씨가 이상하니까, 날씨가 이상하니까 한 번에 그냥 옆집 아저씨들 몇 박스를 사더라고. 되게 하고 있습니다. 여보 어때? 맛있어?
Mm. Yes.
<laughs> 음.
Shiny. It's delicious, yeah?
음. 한 병에 육십 유로짜리 본느 와인을 마시고 있습니다. 진짜 본느 맛이에요. 십일 년 전 맛하고 똑같아. 신기해. 신기해.
I love it.
음. 와인을 구매합니다. 두밀, 두밀 캔즈. 이천십오 년 거예요. <laughs> 야! 또 올게. 매일매일 올게. 항상. 와인 사고. 여기는 가격이 너무 저렴한데 양도 많고 되게 맛있어요. 일단 맛있어.
맛있어?
머리 너무 이쁘게 잘랐다.
아이고.
음, 음. <laughs> 여보. <laughs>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유럽 쇼핑몰에서는 이런 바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Excusez-moi.
Ouais, ouais, oui, c'est moi.
Ah, c'est pour madame.
S'il vous plaît.
Merci. Merci.
음. 와, 가지도 들어있네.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고 말아야지. Watching. We we gonna go. Hello there. <laughs> Party night. 나 이질로 했어요. 이 고리도 엄청 크다. 언니 고마워. 이거는 제 친구인데 암스테르담에 이사간 알리가 선물해준 건데 너무 예뻐요. 가보자. 예쁘다. 가격도 꽤 괜찮네. 와, 선물용으로 너무 예쁘다. 그쵸? 어머, 이건 또 무슨 세일을 하나요? 아까 가서 사온 양초예요. 향도 되게 은은하고 마음에 들어요.
남편이 고른 라이시드 가자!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남편이 먹고 싶었던 얇게 썰은 소불고기를 하려고 합니다. 버섯도 준비했고요. 당면이랑 같이 곁들일 와인도 준비했습니다. 맛있어야, 맛있어야 할 텐데. 추석 저녁 식사입니다. 다 됐다. 아, 나한테 너무 가까이 내 귓가에 대고 그냥 잠을 자네. 숨을 쉬어 그냥. 음. 샤또 제가 좋아하는 와인 스타퍼예요. 너무 멋있죠? 너무 잘생겼어. 저녁까지 자고요. 저녁을 다 먹고 치즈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음. 음, 너무 예쁘다. 그죠? 음.
뭐가 있어? 비비고 김 과자 먹어봐요.
Mm. Mm. <laughs>
맛있어요. <laughs> 음.
Super good. Put that in the pan. Just like that. Next, we add our bread, baguette. Just like that. This is really traditional French recipe.
음. 우와.
Okay.
오.
My favorite part.
J'adore Emmental.
Lots.
오. <laughs> Wow.
Lots. Yeah.
Je dois apporter un vin rouge.
Oh, oui, si tu veux.
음.
Oh, looks good. Mm.
우와.
Mm-hmm.
맛있겠죠? 요리한 남편. 우와. 어제 술 많이 먹은 티가 난다, 티가 나. 너무 맛있겠다. 비도 오는데. 짱이야, 여보.
It's good. Have it.
먹게요. 우와. 장대비가 와도 저 까마귀는 그냥 비를 맞고 막, 어, 멋있다. 넌 절대 못 잡겠다, 새끼야.